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어 인생을 바꾸는 오 분 오늘 알려드릴 거를 한번 하고 영상을 찍자 라고 눈을 감고 차분히 이걸 실행을 했습니다. 명상 아니에요. 명상보다 저는 더 좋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삼 분 정도 했어요. 허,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왜 좋은지 뇌과학적으로 그냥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뇌과학 기반으로 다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걸 막상 해보려고 하면은 안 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을 거예요. 이게 되게 쉬워 보이거든요. 근데 안 될 겁니다. 제가 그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걸 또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릴게요. 진짜 오늘 내용 너무 좋습니다. 꼭 끝까지 보세요. 오늘 마음의 기술 인생 특강 네 번째 시간이고, 여러분 그냥 마음의 기술은 진짜 할 수만 있다면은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뇌에다가 칩으로 다 넣어드리고 싶어요. 정말로. 그냥 너무 좋고, 일단 이 책은 여러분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읽기가 쉽습니다. 얇아요. 왜냐면 책이 두꺼우면은 읽기가 만만치가 않잖아요. 이 책은 누구나 다 읽을 수 있고 서점에서도 읽을 수 있으세요. 여러분들이 서점에서 각 잡고 아침에 가셔서 점심 먹고 나가서 점심 먹고 오셔서 다시 돌아오셔서 서점에서 읽어도 이거는 일독이 끝나는 책입니다. 아무리 책을 천천히 느리게 읽는 분들도 일주일이면 다 읽을 수 있어요. 정말 대국민 필독서고, 여러분 뇌과학 플러스 심리학은 뭐다? 인생 공부 그 자체다. 여기에는 여러분 진짜 하, 그런 책들은 그냥 효용성이 너무 높거든요. 여러분들이 읽고 나서 즉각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내용이 너무 많고, 제가 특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진짜 특강 이악 물고 지금 스물세 강 찍을 거거든요. 특강이랑 같이 보신다? 그러면은 제가 한 책 천이백 쪽, 천삼백 쪽 읽는 느낌으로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그 정도 지식을 제가 머릿속에 이렇게 쏙쏙 넣어 드릴게요. 근데 여러분 이 책은 제가 일부분만 소개해 드리기 때문에 특강만 보시면 안 돼요. 무조건 책을 직접 읽어보셔야 됩니다. 왜? 여기 여러분 안 엘렌 클레르 박사님이랑 뱅상 트리브 이 작가님은 임상심리학자 정신과 의사세요. 이분들이 전하는 얘기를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보셔야 돼요. 제가 전달하는 건 또 한계가 명백하거든요. 직접 다 읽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진짜 꼭 읽어보셔야 되고, 제가 댓글 몇 개 읽어보고 싶은데 여기 댓글들 보면 퓨처 셀프 너무 좋았습니다. 어, 뭐 퓨처 셀프 짱이었어요. 뭐 진짜 어? 이런 말 많잖아요. 퓨처 셀프는 지금 삼십만 명 넘, 넘게 읽으셨어요. 도서관까지 읽은 걸로 따지면은 사십만 명 정도 읽은 걸로 추정이 돼요. 진짜 여러분 퓨처 셀프 좋아하는 분들은 그냥 마음의 기술 읽으면 그냥, 그냥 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심지어 여러분 소름 돋는다니까요. 이따가 제가 목차 보여, 미리 보여드리면은 여기에서 어, 삶의 명확한 목표 이 한 챕터가 그냥 통째로 퓨처 셀프 얘기예요. 그것도 특강에서 한 강으로 잡혀 있거든요. 그냥 이 한 강이 그냥 퓨처 셀프 얘기예요. 다 좋은 책은 여러분 연결됩니다. 연결돼요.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왜 뇌과학자가 그렇게 쓰라고 하는지 그게 특강이었잖아요. 편지를 써라 하니까 인간관계에 나온 링컨 사례, 이 얘기 언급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냥 링컨이 편지 쓰고 리 장군한테 안 보냈잖아요. 그렇죠? 다 뇌과학적으로 설명이 되는 거예요. 링컨은 본능적으로 편지 쓰기 효과를 알고 있었죠. 벌써 여러분 인간관계론이랑 마음의 기술이랑 연결되죠. 벌써 재밌죠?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뭐 유연함의 힘, 퓨처 셀프, 강인함의 힘, 그 다음을 잇는 마음의 기술, 이 대국민 필독서 리스트만 읽어도 일 년에 여러분 우리 일 점 팔 권 읽는다니까요. 일 점 팔 권. 여러분 일 년에 여섯 권만 읽어도 그 다음에 대국민 필독서가 여섯 권 있으면 그것만 읽어도 경쟁력이 엄청 올라가세요. 그냥 antifragile 그 자체죠. 요만큼 투입해서 이만큼 얻을 수가 있으니까. 진짜 독서로 여러분이 읽는 거는 진짜 서점에서 읽으면 심지어 돈 써, 안 써도 되고 도서관에서 읽으면 진짜 돈도 안 들어요. 시간이거든요. 그럼 시간을 투자하는 건 꽤 많은 걸 투자하는 건데 그러면 그만큼을 투자했을 때 얻는 게 얼만큼이냐? 그냥 이만큼 투자했는데 이만큼만 얻을 가능성도 있고 만약에 책이 별로면 이만큼 투자했는데 근데 대국민 필독서는 여러분 책이 별로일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특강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일단은 무조건 수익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시간 투자 대비. 그 다음에 그게 사람마다 다른데 어떤 분은 십 배, 백 배도 얻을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읽어보십시오. 저는 여러분 이거를 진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계속 메모하면서 읽은 거예요. 스탑워치 켜고 삼 분 읽은 거, 팔 분 읽은 거 다 측정하면서. 그래서 정확하게 네 시간 이십 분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맘먹고 읽으시면 굉장히 빨리 읽고 저는 두 번, 세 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 세 번. 그 다음 특강도 꼭 보시고. 그 다음에 이게 그러면 왜 이렇게 좋은 책이냐? 작가의 콤비네이션, 조합이 진짜 예술이에요. 안 엘렌 클레르 박사님은 정신과 의사이면서 신경과학자, 뇌과학자예요. 뇌과학을 먼저 받으시, 뇌과학으로 학위를 먼저 받으시고 박사학위를 받으시고 정신과 의사가 된 케이스고 그것만으로도 대박인데 뱅상 트리브 작가님은 뭐다? 임상심리학자예요. 심리학자와 뇌과학자와 정신과 의사의 만남이에요. 환상적이죠. 아, 이건 그냥 무조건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 대국민 필독서가 아무 책이나 대국민 필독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마지막 대국민 필독서가 뭐다? 강인함의 힘. 이거 제가 강인함의 힘 교보문고에서 최신순으로 해서 리뷰 한번 쭉 갖고 간 거거든요. 그냥 거르는 거 없이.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강인함의 힘 도움돼요. 이게 좀 remarkable 했어요. 자기개발서인 줄 알고 시작했는데 심리책처럼 마음을 건드리는 책. 자율성을 주된 통제력으로 통제력을 스스로 기를 수 있도록 자녀를 양육해야겠어요. 자, 작은 일부터 자기 힘으로 하는 훈련을 해야겠어요. 추천하고 싶은 책이에요. 열 번 이상 읽기 다 구매자예요.
다 구매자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는 이 자기계발서에 대한 이상한 왜곡된 어떤 문화가 있는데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 어떤 분들이 자기의 자전적 에세이가 자기계발서로 들어가서 그거는 에세이로 분류가 돼야 됩니다. 이분이 제대로 말하신 거예요. 미국은 여러분 강인함의 힘이 뭐로 분리돼 있냐? 팝 사이콜로지, 대중심리학으로 분리가 돼 있어요. 대중심리학으로. 여러분, 자기계발만큼 좋은 게 있나요? 영어 공부하고 운동하고 독서하고 마음 수양하고, 그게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거죠? 우리나라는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를 자기계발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너무 많은데 그건 완전히 잘못된 거죠. 어? 강인함의 힘이 마지막이죠. 이전 마지막 필독서가 뭐예요? 대국민 필독서가 퓨처 셀프. 말할 것도 없죠. 이건 지금 역주행에서, 이거는 만약에 한강 작가님 책이 앞에 여, 여섯 개, 일곱 개가 있는데 그게 없었으면 한 십삼 위, 십사 위 하고 있어요. 뭐 엄청나죠. 그쵸? 아, 뭐 퓨처 셀프는 여러분 입에서 퓨처 셀프, 저는 오늘도 자 아시는 분 여자친구랑 같이 셋이 이렇게 만날 기회가 있어서 점심을 먹었는데 오늘도 퓨처 셀프 얘기만 구구절절 하다 나왔어요. 퓨처 셀프 모르면 여러분 인생 평생 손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좋은 책은 목차만 보면 게임 끝나는데 일단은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목차가 미쳤어요. 여러분이 목차를 직접 보세요. 그냥 교보문고나 예스나 이렇게 해서 목차 찬찬히 읽어보실 수 있거든요. 목차를 한번 봐보세요. 안 좋을 수가 없어요, 책이. 일단 목차를 잘 짜면은 책이 오십 퍼센트 완성이거든요. 아, 대단하죠. 이거는 내공 없으면 이렇게 목차 못 차죠. 그 다음에 레퍼런스만 삼십 쪽이다. 책 백 권 압축한 거다. 우린 이런 것들을 읽을 수가 없어요. 그냥 우리가 읽기 쉽게 정신과 의사이면서 뇌과학자인 어, 엘렌 클레르 박사님이랑 뱅상 트립 작가님이 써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린 thank you죠. 그래서 오늘 오 분은 뭐냐면은 명상이 아니에요. 네 번째 훈련은 여러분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직접 읽어보셔야 돼요. 네 번째 훈련은 매일 오 분씩 행복하고 재미있으며 기뻤던 기억을 회상하는 것이다. 제가 이거를 영상 찍기 전에 해보니까 벌써 그냥 에너지가 올라오고 기분이 좋아져요. 아름다운 기억을 영화처럼 머릿속으로 떠올리며 다시 한번 만끽한다. 그런 기억은 아주 많을 것이고 기억을 기억일 뿐이니 기억은 기억일 뿐이니 돈도 들지 않는다. 기분도 즐겁고 뇌에도 좋은 훈련이다. 침대에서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어렵다고 느낀다면은 몇 분간 이 훈련을 시도해보자. 스트레칭 상황이 닥치거나 자신의 역량과 어, 뭐죠? 재능에 의구심이 드는 경우에도 이런 회상법이 도움이 될 수 있다. 평소보다 뛰어났고 최선을 다했으며 성공했던 기억을 떠올리는 것이다. 이게 근데 말이 쉬워 보이는데 어렵습니다. 이런 게 특강의 묘미거든요. 막상 이걸 하려면 안 되는 분들이 너무 많을 거예요. 이제 특강 심화 들어갑니다. 첫 번째, 기준을 높게 잡았기 때문에 별거 아닌 것도 떠올릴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떠올리기가 생각보다 어려우실 거예요. 왜? 기준을 높게 잡으면 불가능해요. 기준을 낮게. 저는 이거 방금 하기 전에 뭐를 떠올렸었냐? 우리 딸 네 살, 다섯 살 때 볼, 볼탱이 이만할 때 그때 행복했던 순간들을 굉장히 많이 떠올렸어요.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니가 김치찌개 끓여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게 두 번, 세 번 끓였을 때 진짜 맛있거든요. 그거 맛있게 먹은 순간 떠올렸고, 그 다음에 오 킬로미터 달리기 한 다음에 기록 잘 나왔을 때 그때도 떠올렸어요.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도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별거 아닌 것도. 그 다음에 진짜 짱은 뭐냐면은 일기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뭐예요? PDS 다이어리를 쓰시는 게 짱이에요. 제가 이따가 막판에 기록이 기억을 어떻게 이기는지 보여드릴 거고, 저는 그걸 보면서 다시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것도 제가 다 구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밑줄 안 쳤는데 안 읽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앞으로 세상은 힘들어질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이 어떤 유튜브를 보냐, 어디 커뮤니티에 속해 있냐가 굉장히 중요한 세상이 될 거예요. 왜? 잘 보세요. 가족, 친구, 동료, 연인 등 애정어린 관계는 뇌를 활발하게 한다. 정서적 관계는 우리를 함양하며 관계를 키워갈수록 더욱 이득이 되어 돌아온다. 아, 그러니까 이거 다 직접 읽어보셔야 돼요. 근데 자, 관계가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줄어들까요? 우리는 매트릭스 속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상상스퀘어는 어떻게든 무료 모임을 늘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 실제로 교류를 하면은 그거는 여러분 건강과 뇌에 너무 좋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가치관이 공유된 사람들이 만나면 그냥 처음 만남도 행복하거든요. 저희 상상스퀘어는 고 대표님과 저희 직원분들이 그걸 더 늘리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매트릭스 속 밖으로 저희는 그래서 소풍 행사도 있고 여러 가지 행사가 있고 단톡방만 들어가 있어도 벌써 그냥 유튜브만 보는 것보다 나아요. 그래서 PDS 다이어리 쓰시면서 단톡방에 속해 계셔야 돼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거 제가 최근에 쓴 거잖아요. 여기 보면은 보실래요? 피곤했지만 어, 그래도 각 잡고 어, 구동사 공부한 거는 칭찬함. 저는 이런 거 보면 기분 좋아져요. 기분 좋아져요. 응? 그 다음에 제가 중요한 거를 했어야 되는데 다 필요 없고 어, 천사백 작업 드디어 끝. 수고했음. 스스로를 칭찬을 해요. 기분이 이거 지금, 지금 돌이켜봐도 기분이 좋아져요. 제가 열심히 한 거 끝낸 날이니까. 어? 너무 기분이 좋아요. 드디어 내일 장문 끝. 어? 이거 뭐라고 썼죠? 아, 그래도 스쿼트를, 그러니까 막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그래도 스쿼트를 다시 하니까 활력 에너지가 생, 어, 생기는 느낌이다. 이런 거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여러분, 이 plan do see가 별거 아닌 것 같죠? 이거를 일 년, 이 년 해보시면서 뇌를 만드셔야 돼요.
플랜을 하면 여러분 왜 플랜이 중요하냐? 그거를 그냥 내일 해야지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플랜을 짜면 짤수록 내일 할 확률이 올라가요. 그 다음에 do를 써야 여러분이 뭐예요? 내가 뭘 했는지 히스토리가 남아서 피드백을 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C에서 반성하면서 칭찬하죠? 그러면 여기 뇌가, 여러분 이거 제, 이게 제가 한 말이 아니잖아요. 정신과 의사랑 뇌과학자랑 심리학자가 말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해보라니까요. 여러분 진짜 이게 이, 이거 너무 소름 돋는 거 뭔지 아세요? 이거 좋다고 했는데도 안 해. 이거 돈도 안 들고 오 분밖에 안 걸리거든. 안 해. 그다음에 막상 해보면은 못 해요. 못 해요. 저는 십, 한 삼십 초 해볼까요? 눈 감고? 생뚱맞게 뭐 떠올렸냐면 이게 지금 제가 며칠 하니까 이런 생각이 잘 떠오르거든요. 생뚱맞게 못 떠올리면 갑자기 축구가 떠올랐어요. 제가 동아리 할 때 저는 축구를 그렇게 잘하지 못해서 A, A, A군에 못 들어가고 B군이었거든요. 이군이었거든요. B팀이었는데 제가 결승골을 한번 넣은 적이 있어요. 그게 떠올랐고요. 그다음에 그 연간에서 제가 어렸을 때 우리나라 국대랑 브라질 국대랑 축구 시합을 한 걸 직관을 간 적이 있어요. 그때 친구랑 아는 형이랑 갔는가 근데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우리나라 한 골 넣고 이 대 일로 졌어요. 그게 갑자기 떠오르면서 또 기분이 좋았어요. 그냥 별게 다 떠올라. 이게 오래 하니까 이게 막 떠올라요. 너무 좋다니까. 벌써 기분이 좋아진다니까요. 여기가 느껴진다니까요. 가슴이. 안 해. 안 해. 또 둥가 우리 엄마랑 있었던 일, 우리 딸, 우리 뭐 가족 운동에서 좋았던 일, 독서에서 좋았던 일, 뭐 독서했을 때 뭐 예를 들어 polymath 개념 깨달았을 때, 퓨처 셀프 처음 할 때, 왕 이거 완강했을 때 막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안 해. 이거 여러분, 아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쓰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냥 쓰시면 안 되고 plan do C라면서 C에서 미니 일기를 계속 쓰셔야 돼요. 미니 일기를. 여러분 이 plan do see 구조, 그 다음에 이렇게 일주일씩 보는 구조가 괜히 진짜 여러분 이건 해본 사람만 알아요. 그 다음에 이걸 했는데 아 난 별 효과가 없는데 여러분 팔 주 이렇게 뭐 오십 주 그렇게 해봐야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봐야. 괜히 여러분 이게 이거는 다음 주에 봐도 똑같고 다다음 주에 봐도 똑같고 저희가 독보적 일 위는 변함이 없어요. 저희는 왜냐면은 커뮤니티가 있죠. 단톡방 있죠. 여러분 다이어리 하나 팔면서 모임 있는 데가 몇 군데나 있을까요? 몇 군데 있을 거예요. 단톡방 있는데 제가 몇 군데 있는데 봤는데 거기에 또 과금을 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저희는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왜냐면 근데 그 회사도 저는 이해가 돼요. 안 그러면은 이게 흑자를 낼 수가 없거든요. 그냥 적자로 망하, 지금 다이어리 업체 많이 망했어요. 어? 쉽지가 않아요. 근데 왜 저희가 독보적 일 등이겠어요? 다 경험, 그러니까 쓰시는 분들이 계속 쓰셔서 그래요. 어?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제가 이거를 책에 안 나온 내용이에요. 근데 마음의 기술이 너무 좋으니까 이거를 제가 조사를 해왔어요. 챗지피티도 쓰고 구글링도 하고 제가 읽었던 책도 인용도 하면서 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좋은 기억을 떠올리면 뇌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여러분 이거 오늘 수준 굉장히 높습니다. 긍정적 신경회로 강화는 뇌의 신경 가소성을 통해 자주 사용하는 신경회로를 강화합니다. 여러분 좋은 기억을 떠올리는 것은 긍정적 감정을 유도하며 뇌의 긍정적 사고 패턴을 강화합니다. 결과적으로 긍정적 사고 패턴을 강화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부정적 생각이나 감정이 회, 감정의 회로는 약해지고 긍정적 사고 습관이 형성이 됩니다. 이게 이거는 챗지피티에서 나온 거거든요. 하, 진짜 소름 돋는 게 이 내용이 이 책에 나와요. 아, 그것도 한강 제가 진짜 야무지게 준비한 한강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뇌는 여러분 사실 이분법적으로 작동을 해요. 뭐냐면은 좋거나 나쁘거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자, 긍정적인 걸 자꾸 뇌에 채워야, 아, 그, 나는 긍정적인 게 별론데 그냥 느낌 없어 그냥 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부정적인 거 올라오는 걸 못 막 뭐로 채워놔야 되거든요. 이게 무슨 원리냐면은 어, 여러분이 시험을 못 봤어. 백 점 맞아야 되는데 육십 점 맞았어. 그래서 이걸로 전전긍긍해. 이게 널 뭐 계속 뇌에 꽉 차 있어. 근데 그거보다 더 큰 거. 갑자기 가다가 교통사고 났어. 이게 머릿속에 들어올까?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뇌는 항상 뭔가 딴 걸로 채워지면은 여러분 근심 걱정은 없어집니다. 그래서 딴 걸로 채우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세로토닌과 도파민 분비 촉진, 음, 좋은 기억이 떠올릴 때, 어, 촉진, 촉진, 어, 세로토닌과 도파민 분비 촉진, 좋은 기억을 떠올릴 때는 세로토닌과 어, 도파민을 분비, 아, 합니, 부, 도파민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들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전반적인 정서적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까 좋은 호르몬이 나오는 거예요. 결국 호르몬 싸움인데. 그다음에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 좋은 기억을 떠올리면은 편도체 활동이 감소합니다. 결국에는 우리는 계속 뭐와의 싸움이에요? 편도체를 잠재우는 게 중요한 건데 결국에는 내가 좋은 기억을 떠올리면 어떻게 된다? 편도체가 이렇게 스트레스와 불안감을 처리하는 뇌 부위인데 긍정적 감정이 활성화되면 이 부위의 과잉 활동이 억제된대요. 과잉 활동. 동시에 코르티솔 수치가 낮아져요. 그래서 긴장감도 완화되죠. 그럼 이제 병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다음에 마음 챙김 효과. 그러니까 이게 마음 챙김 효과가 당연히 있을 줄 알았어요, 저는. 좋은 기억을 떠올릴 때 행위는 과거에 집중하며 현재의 순간에 대한 마음 챙김을 촉진합니다. 이는 전전두엽을 활성화시켜. 결국엔 여러분 우리가 싸움이에요. 어떻게든 전전두엽을 더 쓸까 그 싸움이에요. 그래야 논리적 사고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 뭐예요? 명확한 사고를 할 수 있대잖아요. 감정 조절 능력을 키워주는 거예요. 과거의 긍정적인 순간을 재구성하는 과정은 현실을 더 낙관적으로 받아들이는 데 기여합니다.
그다음에 면역력 향상까지 있다요. 어, 그러니까 긍정적인 감정을 자주 경험하는 사람들은 면역 체계가 더 강, 강하, 강하게 작동한대요. 호르몬이 염증을 줄이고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그다음에 우울증 예방 및 정서회복력 강화래요. 어, 그러니까 왜 좋은 기억을 떠올리는 게 좋냐? 뇌 해마를 활성화한대요. 활성화. 해마는 기억 학습, 기억과 학습뿐만 아니라 감정 조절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해마의 활성화는 우울증 관련과 관련된 부정적 사고 패턴을 줄이고 스트레스 상황에서 정서적 회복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너무 뇌과학적으로도 좋은 거예요. 뇌는 여러분 이렇게 반응합니다. 너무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일까? 이건 제가 좀 조합을 해왔는데 그냥 떠올리는 게 아니라 막 냄새도 떠올려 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소리도 떠올려 보는 거고. 어, 그다음에 여기 나오잖아요. 일기 작성 병행하라고. 떠오르는 기억은 간단히 글로 쓰거나 감사를 기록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게 기록을 하면 또 그걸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하루 루틴에 포함. 아침 오 분, 아침이나 잠들기 전 습관으로 만들면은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하루 오 분 동안 좋은 기억을 떠올리는 것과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것을 넘어 뇌의 구조와 기, 기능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뇌 훈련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거 전문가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루틴이 뭐가 들어가야겠어요? 하루 오 분 동안 긍정적인 거 생각을 해보기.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일 년 쓰신 분들 어때요? 아무 쪽이나 펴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긍정적인 거면 아, 이때 좋은 일 있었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오늘 완전 제가 이건, 이거는 여러분 이렇게 나오는 거는 엠에스의 오류인데 저는 참 엠에스가 에이아이 타령할 게 아니라 이 버그나 빨리 고쳤으면 좋겠는데 이런 거 버그나 돈 내고 썼는데 한심해 죽겠어요 보면은. 제가 저는 이게 내용 뭔지 아니까 읽어드릴게요. 하, 이거 작년 재작년인가? 아무튼 퓨처 셀프니까 작년이네요. 작년 한 사월 때쯤에 제가 피니까 나온 거예요. 하루도 빠지지 않고 특강을 완성하는 것이 한 달 목표이다. 어? 한 달 단기 목표이다. 확실히 몰입하니까 더 많은 것이 보인다. 백 명 바꿀 때까지. 아, 저는 이거 보니까 옛날 지금 퓨처 셀프 삼십삼만 분 읽으셨거든요. 아, 벌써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다음에 채아랑 대화할 때 몰입을 더 해야 된다. 양육의 정답은 없지만 궁극적 목표는 아이의 어, 아이가 훌륭하게 아이의 훌륭한 독립이다. 어? 그다음에 여기 의학의 대가들 겁나 미친 책 그런 거 써놨네. 의학의 대가들도 여러분 대국민 필독서죠. 그렇죠? 이 책은 뭐 읽은 사람들이 이 책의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알죠. 그렇죠? 그다음에 이런 게 이제 기분이 좋아요. 슬램덩크 극장판을 봐서 그냥 행복한 하루였다. 그러니까 이날 기분 좋았는데 벌써 다시 보면 이때 어때요? 여기서 뭐라 그러는 거예요? 요때 또 오에스티 한번 들어주는 거죠. 저 며칠 전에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또 기분이 좋아요. 제가 뭐라고 써놨냐? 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하, 어, 뭐, 뭐라고 쓰는 거지? 없이 좋고, 아, 더할 나위 없이 좋고, 이런 스토리를 접할 수 있다는 것이, 태어났다는 것이 축복 그 자체임을 증명한다. 그냥 뭐 슬램덩크 이거 극장판은 극장 가면 누구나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너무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 어? 그다음에 검토를 하다가 중요한 실수를 찾았다. 단순히 실수를 찾아, 찾았다는, 찾았다기보다는 어, 뭐라고 쓴 거야? 아, 보, 보, 찾았다기보다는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laughs> 언제나 언제나 자세히 살펴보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매사. 아, 여기 나오네. 긍정적인 컨디션이 중요한 거예요. 있으면 이건 어? 슬램덩크 나온 시절이겠죠? 매번 그럴 수는 없겠지만 위기가 기회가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있다. 여러분, 저는 이걸 썼기 때문에 이걸 되돌아볼 수 있는 거예요. 안 쓴 분들은 여러분 인생 다 휘발된 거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기록은 뭐다? 기억을 이깁니다. 그래서 PDS 다이어리 아니어도 좋으니까 일기 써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요런 거는 글로 쓰는 게 좋아요. 우리 이번에 뇌과학하면서 배웠잖아요. 키보드도 좋아요. 근데 글로 쓰면 뭐예요? 손도 자극을 하고 손을 자극을 하고 더 훨씬 쓰기가 키보드보다 어렵기 때문에 어렵, 어려우면 뭐다? 그때 뇌가 많이 바뀌는 거예요. 쉬우면은 빨리 까먹는 거예요. 어? 아, 여러분, 마음의 기술은 제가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책에 없는 내용도 계속 가지고 올 거기 때문에 이십삼 강까지 준비된 게 거를 타선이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안 보시면 여러분만 손해인 거고, 마음의 기술은 안 보시면 여러분만 손해인 거고, 특강만 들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책을 직접 읽어보셔야 돼요. 특강만 들어도 도움이 되겠지만 결국엔 뭐예요? 뇌를 강화한다는 건 뭐예요? 힘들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강인함의 힘이 왜 좋은 책이었죠? 유튜브 좋아요. 아, 유튜브로도 정보 많이 얻잖아요. 그렇죠? 강인함의 힘에서 우리가 여러분 뭘 배웠죠? 결국 자존감이 올라가야 되는데 자존감이 올라가야 다른 것도 잘 되는 거거든요. 자존감은 언제 올라간다? 성취를 했을 때, 유튜브 보았을 때, 아, 유튜브 하나 잘 봤다. 여기서 성취감을 얻는 분들 없거든요. 정보를 얻은 거지. 근데 똑같은 걸 여러분들이 직접 책으로 읽어요. 거기에는 성취감이 존재해요. 아, 여러분, 그러니까 강인함의 힘 읽으면 저처럼 이제 말하실 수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기술 같은 거는 만만한 책이라니까요. 직접 다 읽어보셔야 됩니다. 무조건 읽어보셔야 돼요. 저는 여러분 진짜 열심히 해서 지금 배가 고파요. 너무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이거를요. 하, 진짜 여러분 마음의 기술 진짜 꼭 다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진짜 이악 물고 이십삼 일 연속으로 나가는 게 저와의 싸움이거든요. 왜냐하면 그러려면 토요일이라도 다 찍어야 돼요. 근데 미리미리 많이 찍어놔요. 제가 다른 일도 많으니까. 다른 회의도 많으니까. 이것만 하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내가, 제가 만약에 전문 유튜버였으면은, 독서만 하는 전문 유튜버였으면은 충분히 찍고도 남죠. 근데 저는 주 팔십 시간 일하면서도 딴 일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그거는 변명입니다. 여러분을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스트레이트로 스물세 개를 무조건 나가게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진짜 다음 시간에도 또 알찬 내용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